할렐루야. 아멘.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가 이제 칠 분이 지나면 마무리가 되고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가 시작되는데, 우리 새해 연초부터 연말까지 임마누엘의 은혜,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은혜입니다. 에베네셀, 하나님이 도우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심령 심령마다 우리 대동교회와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가나안 땅과 너희들이 이전에 살았던 이집트 땅은 차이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집트라는 말의 뜻이 검은 땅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토질적으로 보면 이집트 땅이 가나안 땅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농사짓기에 적합한 땅은 검은 땅, 이집트 땅입니다. 그리고 이집트는 나일강이 있어서 물 걱정이 없는 곳입니다. 중앙아프리카에서 눈이 녹으면 그 물이 이제 나일강 하류 지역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물이 풍성하게 공급이 되어지는데 그것을 가지고 이집트는 일찍부터 운하를 개발하고 관개시설을 잘해가지고 농사짓는데 전혀 걱정이 없는 그런 농사짓기 아주 적합한 땅을 만들었습니다. 반면에 가나안 땅은 하늘에서 비를 흡수하는 땅입니다. 비가 내려오면 이게 강물이 되지 않고 왜 흡수하느냐? 메마른 땅이기 때문에. 그러니 비가 많이 와야 되는 것입니다. 비가 적게 오면 그냥 흡수해 버립니다. 또 너무 많이 오면 홍수가 납니다. 이 와디라는 이 땅은 비가 많이 오면 갑자기 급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흙탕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적게 오면 흡수하는 땅이에요. 너무 많이 오면 홍수가 나는 땅. 적당하게 와야 되는 땅. 그러니까 어느 곳이 농사짓기에 좋은 땅입니까? 인간적인 계산을 하게 되면 이집트 땅이 훨씬 농사짓기에 좋은 땅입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비를 흡수하는 땅인데 하늘문이 열려져서 비가 내려와야지 농사가 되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하늘문을 닫아버리면 농사 짓기가 어려운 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는 우리 성도님들의 옛 생활을 상징하는 것인데, 이집트 생활은 살아가는데 별다른 걱정은 없는 땅입니다. 근데 가나안 땅은 비가 안 오면 먹고 살기 힘든 땅입니다. 근데 비가 오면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한 땅이 됩니다. 가나안 땅의 생활은 잘못될 수도 있고 아주 잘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이집트로 못 따라가냐? 그거는 세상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 생활은 노예 생활입니다. 자유가 없는 생활입니다. 그러니 가나안 땅으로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데, 이 가나안 땅이 결국 축복의 땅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 땅이 성도가 반드시 살아야 할 땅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권고하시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땅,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땅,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 하나님이 땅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땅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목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주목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들어가야 할 땅은 어떤 땅입니까? 가나안 땅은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은 가나안 땅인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땅입니다. 젖과 꿀이 흐를 땅입니다. 하나님 모시고 여러분이 직장생활을 하면 그 직장이 가나안 땅입니다. 사업을 하실 때 하나님 모시고 여러분이 사업을 하면 그곳이 바로 약속의 땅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모시고 여러분이 가정생활을 하면 가정이 약속의 땅. 예배드리는 이 대동교회 이 예배당이 주님의 임재가 있는 처소면 바로 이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약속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집트 생활 미련 두지 말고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약속의 땅에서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 예. 여러분, 말씀을 순종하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팔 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팔 절부터 한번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지키는 생활을 하게 될 때, 그때 하나님 우리를 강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영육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영육을 치료해주는 치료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약이 두 개입니다. 구약과 신약. 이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우리를 영육을 건강하게 하고 영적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도록 우리를 완전 무장시켜 줍니다. 그래서 강한 군사로 세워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강해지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과 동행하는 그 생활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바로 너희들을 강성하게 만들어주겠다. 너희들이 사는 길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데 있다. 그래서 말씀을 본인도 묵상하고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라. 네 미간에 그리고 네 손목에 매라. 집에 들어가면 출입구에도 말씀을 적어놓아라. 길을 걸어가면서도 말씀을 가르치라. 말씀을 가까이해서 그 말씀을 네 것으로 만들어라. 말씀을 암송해라. 이렇게 하면 이 신명기 말씀은 계속 반복이 되어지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서 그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 땅이 어떤 땅입니까? 네가 짓지 아니한 집, 네가 건설하지 않은 성읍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믿습니까? 네가 뿌리지 아니했던 그 씨앗, 농사 짓지 않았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열심히 농사지어서 결실을 맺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신다는 것이. 네가 파지 않은 우물물을 마시게 할 것이라.
우리 성도님들 이천이십삼 년도 승리의 비결은 결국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해라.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해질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시절 쫓아서 열매를 맺게 된다. 그가 하는 일이 다 형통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순종하면, 그러면 너희들이 강성하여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곳이 어떤 땅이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밥만 먹게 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젖도 먹게 하시고 꿀도 먹게 하시는 하나님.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라. 곡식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곡식만 먹는 것이 아니라 포도주도 마시게 하신다. 그리고 이 기름, 올리브 기름입니다. 극상품 기름, 올리브. 그 다음에 보면 십오 절에 가축을 위해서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가축을 기르게, 풀이 잘 자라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 짐승들이 풀을 먹고 자라서 우유를 공급하고 그리고 고기를 공급해 준다. 곡식도 먹고 젖도 먹고 꿀도 먹고. 이 꿀은 꿀도 있지만 과일들이 이 가나안 땅은 이 건조한 땅이기 때문에 햇빛이 아주 강렬하게 내리쬐기 때문에 당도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과일도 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듣잖아요. 꿀사과 이런 말 들었지 않습니까? 꿀사과. 그러니까 모든 과일들이 다 그냥 꿀과 같다. 꿀과 꿀과 같은 과일들을 먹고 마시게 하는 풍성한 땅이다. 너희들이 여호와를 사랑하기만 하면 된다. 너희들이 여호와를 사랑하는 증거가 뭐냐? 말씀 가까이 하는 생활이다. 말씀과 동행해라. 말씀을 지켜라. 말씀을 순종해라. 그리하면 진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즉 너희들이 짓지 않은 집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건설하지 않은 성읍을 차지하게 된다는 이 말씀을 제가 혼자 믿음으로 선포한 적이 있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셨던 분들 중에 간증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붙잡고 믿음으로 나갔더니 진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비전도 똑같습니다. 말씀만 붙잡고 나가라. 말씀만 순종해라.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동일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이 말씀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처럼, 그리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나갔던 사람들이 그대로 이루어져 왔던 것처럼, 우리 대동교회에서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간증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동일하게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관건은 말씀을 가까이 하느냐 안 하느냐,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아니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이 들려질 때 아멘으로 여러분 받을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으로 받으셨으면 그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을 알고 순종하셔야 합니다. 지키셔야 합니다. 묵상하셔야 합니다. 근데 지키려면 먼저 최소한 해야 될 게 먼저, 먼저 뭡니까? 말씀 들으셔야 합니다. 예배 시간마다 말씀 사모하시고, 주여, 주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러분 읽으셔야 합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주신 레마의 말씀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면 신명기에 나와 있는 그 수많은 약속들이 여러분 삶 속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씀과 함께 나아가면 연초부터 연말까지 이 가나안 땅은 농사짓기에 비교해보면 이집트 땅보다는 불리한 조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월 일일 지금 이 시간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밤 열두 시까지 연초부터 연말까지 이천이십삼 년뿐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해마다 동일하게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 주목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에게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국 이 땅의 승리와 성공의 비결은 하나님을 붙잡는 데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 자체는 이집트 땅보다 불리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런 불리한 여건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일평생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과 함께 또 하나는 기도입니다. 기도. 이 약속의 땅, 즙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만 비가 언제나 오는 것은 아닙니다. 이른 비, 이른 비는 시월 달에서 십일월 달에 내립니다. 늦은 비는 삼월 달에서 사월 달에 내립니다. 이른 비는 비의, 비의 양이 많지 않습니다. 땅을 촉촉이 적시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파종에 필요한 비라고 합니다. 이 비가 안 오면 파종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주의 백성들 파종을 할 수 있도록 이른 비를 내려주십니다. 그 늦은 비는 결실의 비입니다. 삼월 달에서 사월 달에 비가 옴을 통해서 결실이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가을비가 있고 봄비가 있는데 그러면 우기라고 해서 그냥 비가 자동으로 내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스가랴서 십 장 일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봄비가 올 때 여호와고 구름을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 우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자, 거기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봄비가 올 때가 오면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비가 오는 것이 아니고 봄비가 올 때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고.
이집트는 비를 안 구해도 나일강에 말씀드린 대로 중앙아프리카에서 눈이 녹아서 끊임없이 물이 공급되기 때문에 관개시설만 잘 해놓으면 이미 운하를 다 이렇게 다 파놓았기 때문에 물이 끊임없이 공급돼서 농사 지는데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집트는 기도 안 해도 살 수 있는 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땅에서 살지 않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시는 이유는 주의 백성들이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비를 내려주셔야지 농사가 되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하늘을 바라보아야 사는 땅입니다. 근데 하늘, 하늘을 바라보면 그냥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젖과 꿀을 누리게 하시는 땅이라 이 말입니다. 제가 언제 말씀드렸지만은 유, 유, 윷놀이로 비유하자면 가나안 땅 삶은 모 아니면 도입니다. 이집트 생활은 개나 걸 정도입니다. 모험이라는 것이 모험. 모험인데 가나안 땅은 모 아니면 도인데 하나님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봄비가 올 계절이 오면 자동으로 비가 오는 것이 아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시면 몇 년 동안 비가 안 오는 때도 있었습니다. 흉년이 극심할 때도 있었습니다. 아합의 때. 왜? 이 아합이 말입니다. 바알신이 비를 내리는 줄 알고 바알신을 국교화하는 바람에 하나님이 바알신이 비를 내리는 신이 아니고 그거는 가짜고 여호와 하나님이 비를 내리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실히 알게 하기 위해서 바알을 극, 극렬하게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문을 닫아버리신 거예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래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비를 내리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봄비가 내릴 때, 봄비가 올 때, 그때에 구름을 일게 하시고 그리고 비를 내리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주여 비를 내려 주십시오. 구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소낙비를 내리는데 복된 소낙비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복된 장맛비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밭의 채소를 이 채소가 자라게 해서 각 사람이 먹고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의 삶은 그냥 있으면 어려움이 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을 가까이 하는 생활입니다. 또 하나는 기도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신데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자동으로 오는 것이 아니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이여 비를 내려 주십시오. 하나님이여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인생에게 하나님이 적절한 비를 내려주셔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데 그 열매가 사람이 생각한 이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응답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 함께 하시는 약속의 땅에서 여러분 말씀 생활을 통해서 기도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하시고 간증거리가 많이 생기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십시다.